오늘은 모로코에서 페리를 타고 스페인으로 들어가는 날이다.
약속한 열한 시에 탕헤르메드항 페리 사무실로 가니 예매한 일 년 오픈 티켓을 오늘 오후 두 시 페리 티켓으로 발권해준다.
어제 약속한 열두 시 삼십 분 배가 아니어서 까닭을 물으니 열두 시 삼십 분 배는 아홉 시까지 사무실로 나왔어야 된다고 한다.
차를 항구 안쪽으로 이동하여 수속을 밟았다.
이천십구 년 이월 십이일 우리는 드디어 모로코 구십 일 동안 잘 있다가 스페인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어, 탕헤르 모드, 모드, 아, 메드. 메드, 메드항에서 지금 출발을 하려고 하는데 차 검색을 저 엑스, 엑스레이가 움직이면서 자동차처럼 움직이면서 스캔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laughs> 태식이 차례입니다. 태식이 한 무사 통과하겠죠? <laughs> 가스통이 있습니다. <laughs> 가스통만 안 걸리면 되는데. <laughs> 무사 통과를 해야 합니다. 우리 태식이, 태식아 괜찮겠지? 음, 넘어갔습니다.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앞차를 따라 항구로 가니 차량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다.
배를 차에 싣기 전에 다시 경찰이 차량을 검색하는데 우리 앞에 모로코 차량은 뭔 잘못이 있는지 계속 잡혀서 검사를 받고 있다.
우리도 긴장했지만 다행히 우리는 차량 문만 열어서 확인하는 정도로 형식적 검사를 받았다.
오후 두 시에 출항하도록 되어 있는 모로코 국기를 단 배는 결국 오후 세 시 삼십 분을 지나서야 출항한다.
바람이 많이 불어 걱정했는데 배가 많이 흔들리지는 않는다.
그래도 아예 긴 의자에 누워 멀미가 나지 않도록 조치를 했다.
지브롤터 해협이 좁아 배가 한 시간 조금 더 걸려서 도착했다.
알헤시라스 항구에서 하선을 기다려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 하선했다.
여권의 입국 도장을 받고 차량 검색도 없이 바로 항구 밖으로 나와 영국령 지브롤터 쪽으로 이동했다.
얼마 가지 않아 지브롤터의 상징인 깎아지른 회색 절벽이 보인다.
날이 저물어서 지브롤터 투어는 내일로 미루고 영국 국경 입구 앞에 있는 맥도날드 매장에 주차한 후 시내를 구경하고 쉬었다.
오늘부터 다시 유럽 투어가 시작되었으니 모로코에서의 한가함은 잊고 바쁜 일정에 적응해야 할 것이다.
아침을 먹고 영국령 지브롤터로 들어가는데 국경검문소에서 여권만 보더니 입국 도장도 찍지 않고 그냥 패스다.
검문소를 통과하니 바로 비행장인데 도로가 활주로를 가로지르고 있다. 좁은 땅을 최대한 이용하려니 어쩔 수 없는 모양이다.
해리어 전투기와 빨간 이 층 버스가 보이니 이곳이 영국 땅이라는 실감이 났다.
지브롤터 시내를 통과하여 산으로 가는 도로를 따라 올라갔다.
산길이 시작되는 지점에 우리를 환영하듯 원숭이 한 마리가 담 위에 앉아있다. 그 유명한 지브롤터 원숭이다.
지브롤터의 원숭이가 없어지면 땅을 뺏긴다는 속설이 있어 처칠 수상이 보호령을 내려서 원숭이 숫자가 복원되었다고 한다.
차를 아래쪽 공장 부지에 주차해 두고 전망대로 올라와서 지브롤터 해협 건너편에 보이는 모로코를 바라보니 지중해에서 대서양으로 진출하는 좁은 해협이라 누가 보아도 전략적 요충지다.
천칠백십삼 년 왕위계승전쟁 때 이곳을 차지한 영국이 이후 전쟁을 불사하고 내놓지 않는 것도 그만큼 가치가 있기 때문일 것이다.
제일 남쪽 해안으로 이동하여 지브롤터에서 유일한 무료 주차장인 유로파 포인트 카 파크에 주차했다.
유럽 대륙의 최남단이라는 이곳에서 이슬람 모스크와 등대와 대포와 지브롤터의 역사를 설명하는 작은 박물관을 구경했는데 무엇보다 회색 절벽 배경의 하얀 모스크와 해협이 배경인 작은 등대가 너무 예뻤다.
이름이 좀 독특해서 그런지 학교 지리 시간에 배운 이후 잊혀지지 않았고 꼭 한번 오고 싶었던 지브랄터에 드디어 왔다.
감회에 젖어 지브롤터 해협을 바라보며 한참을 쉬었는데 바다를 향한 대포를 보니 이곳이 군사요충지임을 다시 실감했다.
해안길을 달려 국경을 넘어 다시 스페인으로 나왔다.
론다로 가기 위해서는 지중해를 따라 말라가 쪽으로 한참을 가다 산 페드로 데 알칸타라에서 북쪽으로 올라가야 한다.
말라가를 향해 달리는 지중해 해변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해안으로 꼽히며 유럽의 부호들이 별장을 갖고 싶어하는 스페인의 유명한 여름 휴양지다.
중간에 차를 대고 잘 꾸며진 리조트와 해안을 투어했는데 비수기지만 상당히 화려하고 아름다운 시설과 풍경이 인상적이다.
아주 비싸겠지만 이런 풍경이라면 분위기 좋은 카페에서 커피를 한 잔 해야 할 것 같았는데 호텔과 레스토랑이 모두 겨울철 수리 중이라 갈등 없이 비싼 커피 값을 아낄 수 있었다.
북쪽 산악지역으로 백이십여 킬로미터를 달려 론다에 도착하여 누에보 다리 일 킬로미터 전방의 주유소 옆에 주차를 하고 걸어서 투어를 시작했다.
십삼 세기에 지어진 거대한 아치형 석조 알모카바르 문이 우리를 맞아주었다.
론다는 칠백이십삼 미터의 절벽 위에 세워진 도시다. 아찔한 절벽들이 쭉 이어지고 그 위에 위태로운 집들이 론다를 상징한다.
헤밍웨이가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리나를 집필한 곳이기도 하다.
협곡 양쪽으로 아찔한 절벽 위에 하얀 건물들이 너무 아름다웠다.
론다의 하이라이트인 누에보 다리를 중심으로 협곡 아래의 성벽에서부터 위로 올라오면서 투어를 했다.
이천십구 년 이월 십삼 일인가요? 오늘 우리가 스페인 들어온 지 이틀째 되는 날이고요. 여기는 론다입니다. 스페인 론다에 사십삼 년이 걸려서 이렇게 벽돌을 쌓아서 이렇게 다리를 놔서 이쪽 집과 이쪽 집이 <laughs> 연결할 수 있게끔 길을 놨다는 그 다리가 지금 천 년 가깝게 유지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관광객들을 이곳에 오게끔 합니다. 근데 진짜 어마어마한 높이인데요. 높이가 백 미터? 백 미터. 그리고 저기 가운데 여기 보이는 집이 옛날에는 귀족들 감옥이라고 했는데 지금은 전시실로 요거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계곡 폭이 어마어마합니다. 높이가.
구시가지와 신시가지 사이의 협곡을 잇는 누에보 다리는 인간이 만든 견고하고 장엄한 작품이다.
높이 백이십 미터, 길이 삼십 미터의 크기로 협곡 아래부터 벽돌을 한 장씩 쌓아 사십삼 년이 걸려서 천칠백구십삼 년에 완공되었다고 한다.
폭은 좁지만 엄청난 높이의 대단한 장관이다. 무려 사십삼 년간이나 벽돌을 쌓으면서 다리를 완성한 인간들의 의지도 대단하다.
꼭 벚꽃 같아 보이는 아몬드 꽃이 이월 중순인데 벌써 피었다.
고우가 동생 태호의 아들 탄생을 기념하여 그려준 것이 바로 이 꽃이다.
시내를 걸으며 상가와 성당과 하얀 절벽과 투우장을 구경하며 론다의 매력과 아름다움을 즐겼다.
공공체육관에 주차하고 대형마트에서 돼지고기와 맥주를 사서 몇 달 만에 돼지고기 구이로 저녁을 맛있게 먹었다.